텐과 함께하는 생생한 현장스케치 텐북. 안녕, 여기가 어디게? 바로 전북 콘텐츠 기업지원센터야. 오늘 2023년 서포터즈 발대식이 있다고 해. 그럼 발대식 현장으로 고고싱! 오늘부터 함께할 서포터즈는 센터의 지원 사업과 입주 기업을 홍보하고 도민과 진흥원, 나아가 기업 간의 소통 체계를 구축하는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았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지금 트렌드가 이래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맞는다. 그리고 closed 모드 이런 아이템은 어떨까?
우와, 다들 집중력이 대단한걸?
라는 식으로 해서 조금 뭐랄까 다양한 유저들이 호응할 수 있는 그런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르침을 얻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 컨텐츠는 공부가 즐기는 게 공부거든요. 사실 보기만 하면 돼요. 사실.
서로 알아가는 시간도 빠질 수 없지?
아니에요.
성 공간이야. 동방신기.
멋지다, 서포터즈!
블로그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점점 콘텐츠 지원에 관심이 생기게 되어서 우연히 인스타그램으로 콘텐츠 지원 사업에서 서포터즈를 발굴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서포터즈가 돼서 저 너무 사실 기뻤고요. 이 기업 지원센터에서 하는 일이 뭐고 또 내가 서포터즈로서 어떤 걸 하면 좋을지 고민해보고 꼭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해. 그럼 안녕!